2019년 11월부터 2020년 3월까지 쥬 낮병동 4개월간의 기록. 처음에는 낯을 조금 가렸어요. 그래도 화이팅! 쥬는 6시간 동안 입원하여 치료하는 낮병동 소아재활을 시작했어요. 물리치료, 작업치료, 기구치료까지 주 5회 30분씩 5개의 치료를 했어요. 다양한 활동과 자극들로 급성장을 했지요. 쥬는 뭐든 해보려던 타입이라 겁이 없었다고 할까요? 발 아치가 없어서 발목을 잡아줄 신발을 이때부터 신고 연습했어요.
울고 가는 저기러기 우리 선생님 계실 적에 엽서 한 장 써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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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중간에 쉬는 시간에는 엄마와 놀기. <laughs> 진짜 귀엽죠? 이거 구리구리 맞아요.
아.
엄마와 애착을 가지는 시간이기도 했던
멍실멍실 멍실멍실 멍실멍실.
소중한 쉬는 시간들. 치료를 하며 갑자기 말도 많아진 쥬.
아빠. 아빠.
이때부터 아빠를 종종 해주었어요.
아빠. 좀 한 번만 해봤다. 아빠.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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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그래서 오늘은 아빠랑 왔어요. 제법 크더니 부정 표현을 하기도 하고 이렇게 울기도 했어요.
지우 싫어? 지우 미워? 지우야, 이거 정지하면 아닌데 너무 정지했네.
치료를 잘 했지만 피곤해하기도 했어요. 낮병동 또래들과 다툴 정도로 큰 쥬. 또래 따라 새로운 도전도 해보고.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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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옳지. 아구나, 아구나, 아구 힘들었어.
와, 진짜 유연하죠.
크리스마스가 있어서 행사도 해주셨어요. 쥬는 치료 중간에 점심도 먹었어요. 간식도 꼬박꼬박. 심심할 땐 역시 떡빵. <laughs> 진짜 잘 먹었어요. 낮잠 시간도 만들어서 꼭 재웠어요. 차도 태우고 유모차도 태우고. 잠이 들면 낮병동 대기 공간에 같이 누워있기도 했어요. 쥬는 발목을 잡아주는 신발을 신고 스탠더라고 불리는 기구에도 서 있었죠. 가만히 있기는 심심하니 전화도 하고 책도 닦고 노래에 춤도 추고 그렇게 직립과 보행을 위한 연습을 꾸준히 해왔답니다. 어떤 날은 스탠더에서 밥도 먹여야 했고 온갖 장난감은 다 해봐서 지루해도 하고 졸려하는 쥬를 위해 열심히 놀아줬어요.
나랑 뽀뽀해.
차츰 힘도 생기고 경험도 느니 하지 않던 동작들도 시도하고 무엇보다 울면서 처음 해봤던 네발기기를 점점 마스터해가는 쥬를 보면서 저도 힘이 났던 것 같아요.
미꾸라지 일로 와. 미꾸라지 일로 와.
갈수록 힘들어하는 모습도 덜해지고
우와. 우와. 우와.
무엇보다 끝까지 엄마에게 기어오는
오구 잘한다. 오구 잘한다. 오구구구구. 오구 오구.
쥬의 끈기에 감동했던 기억이 나요. 웃으며 자연스럽게 해내는 것을 보며 가족 모두 그 힘들다는 낮병동을 버텼습니다. 지금은 사라진 낮병동과 쌤들께 참 감사했습니다. 모두 감기 조심하세요.